세계 삼 대 대전이 있습니다. 바로 매호대전, 지희대전, 그리고 깅피대전인데요. 오늘은 이중 깅피대전의 오피셜 승리자 피죤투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오백구 일 차이로 승리한 그 여정을 지금부터 알아봅시다. 일찍 일어나는 새가 벌레를 잡는다는 말이 있죠. 배가 고파 아침거리를 찾던 피존에게 한 따뜻한 인간이 다가와 먹고 싶어하는 녀석에겐 먹게 해준다며 아침 식사를 건네줍니다.
くそうめえだろ。
그 따뜻한 마음에 지우를 따라오게 된 피죤, 식후에는 훈련이라며 지우가 불러준 경험치 덩어리들의 경험치도 전광석화와 바람일으키기를 사용해가며
ビジョン電光石火、風起こしで反撃だ。
새로운 동료들과 잘 받아먹습니다. 이후 은혜 갚은 비둘기가 되기 위해 뿔충이의 포획을 돕던 중 승부에는 이기지만 칼든 미친놈의 난입으로 아쉽게도 뿔충이가 도망가 버립니다. 여기에서 지우가 뿔충이를 포획하지 못했기 때문에 무승부라고 보는 경우가 있는데, 정확하게 정리하자면 승부에는 이겼지만 포획은 하지 못했다고 보는 것이 맞습니다. 초장기 애니메이션이다 보니 연출이 오락가락하는 포켓몬스터 애니메이션 시리즈 중에서 특히나 초창기라 설정이 제대로 잡히지 않아 더 오락가락하는 무인편부터도 꾸준히 일관되게 나오는 연출이 있는데요. 바로 전투불능 시 눈이 소용돌이 모양으로 변하는 연출입니다. 확실하게 눈이 소용돌이 모양으로 변했으므로 승부 자체는 이겼다고 보는 것이 맞습니다. 무승부라고 해야 더 재미있지만 정확한 정보 전달이 목적인 채널이라 아쉽네요. 다음에는 신기술 모래 뿌리기까지 사용하지만 상성상 유리한 뿌사이저에게 패배하고 이후 회색체육관전에서 웅이의 꼬마돌에게도 패배하며 괜히 밥 줬나 후회되려는 와중 블루체육관전에서 이슬이의 아쿠스타에게는 승리하며 오랜만에 밥값을 합니다.
ピジョン砂かけだ。
엑스트라의 꼬렛에게는 승리하고 강철의 모래두지에게는 패배하는데 이 이후 배틀 쪽 비중이 급감해버립니다. 작품 외적으로 이유를 찾아보면 아무래도 앞마당에 널리고 널린 흔한 새보다는 게임의 간판들을 밀어주고 싶었는지 배틀은 파이리, 이상해씨에게 양보해주고 배틀보다는 주로 경험치 덩어리들을 찾기 위한 정찰과 경험치 덩어리들의 열기구를 조지기 위한 용도로 많이 활용됩니다. 그래도 그 와중 연분홍 체육관전에 출전 신기술 날려버리기를 사용하지만 진화 버프를 받은 도나리에게 패배하고 어린이의 동심을 지켜주기 위한 배틀에서는 승리합니다.
ピジョン吹き飛ばし。
이후 상록체육관전에 비주기로부터 잠시 체육관을 맡은 경험치 덩어리들 상대로 출전해 신기술 이판사판 태클을 선보이며 승리에 기여합니다.
ピジョン
리그 때는 오박사 연구소에서만 지내던 킹크랩, 질뻑이까지 활약하는 와중 관동지방 여행의 레귤러 멤버였음에도 한 차례도 경기에 출전하지 않습니다. 그나마 경기에 늦은 지우를 경기장까지 데려다주는 활약을 하긴 하는데 이후 태초마을로 돌아오고 지에스볼 심부름을 위해 태초마을을 다시 떠나자마자 이전에 뚝배기를 깨부쉈던 깨비참이 진화한 깨비드릴조와 마주칩니다. 그 지역의 구구 피존들을 괴롭히면서 살고 있었는데요. 밥이 왕노릇하는 걸 보고 기가 차서 이곳은 자신의 통치 영역이라 선언하고 피존을 피존투로 진화시켜 잠시 영역 관리를 위해 짱 박아 놓습니다. 분명 일이 끝나면 금방 돌아온다고 했는데
用事を済ませたらすぐに帰ってくるから。
대체 무슨 일을 하는 건지 일 년이 지나도 이 년이 지나도 십 년이 지나도 돌아오지 않는 그 녀석을 아침밥을 건네주던 따스함을 기억하며 하염없이 기다리는 피죤투.
くそうめえだろ。
후배들을 양성하기도 하고 순찰도 돌면서 언젠간 돌아올 지우를 끊임없이 기다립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영역에서 소란이 생겨 달려가 보니 그 자리에는 지우가 있었습니다. 오박사 연구소에 피카츄를 제외한 모든 포켓몬을 맡겨놓은 상태에서 드디어 해볼만하다 생각했는지 본색을 드러낸 경험치 덩어리들. 포켓몬 세계관에서 포켓몬을 안 들고 다닌다는 건 맨손으로 포켓몬도 때려잡는 압도적인 무력의 소유자라는 건 기본 상식인데 아쉽게도 기본 상식이 부족했네요. 영역에서 사람 뚝배기가 부서지는 걸 그냥 볼 수 없던 피죤투는 화들짝 놀라 지우 앞에 나서고 본인이 직접 정리합니다. 그렇게 팔천팔백이십일 일, 이십사 년 일 개월 이십사 일 만에 재회한 피존투에게 드디어 세계 챔피언이 되는 그 일이 끝났다고 다시 한번 함께 여행을 가자고 하며 피존투의 서사는 이렇게 끝이 납니다. 유기의 대명사였던 피죤투, 이전에 이별한 버터플이나 후에 이별하는 미끄래곤, 아고용 등과는 다르게 눈물 한 방울 흘리지 않으면서 금방 다시 올 것처럼 말한 점까지 겹쳐지며 놀림받기 딱 좋아져 버렸는데요. 공식도 극장판 십 기 예고편의 페이크 장면으로 사용한다든가 베스트위시에서의 회상신 채색을 엉망으로 하며 함께 놀리기 바빴기에 더 안타까웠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지우 모험의 맨 마지막에 화려하게 등장하며 피카츄를 제외한 지우의 포켓몬 중 가장 마지막으로 등장하는 영광을 누린 만큼 그동안 놀림받은 것에 대한 보상을 어느 정도 받아 다행이라 생각합니다. 피존투는 총 십 전 육 승 영 무 사 패로 육십 퍼센트의 승률을 기록했으며 이는 지우 전체 포켓몬 중 십이 위에 해당합니다. 그 새끼나 환상의 포켓몬 멜메탈과 동률이기에 꽤 준수한 활약을 했다 볼 수 있는데요. 관동편까진 이상해씨, 꼬부기의 활약이 미미했고 자몽햄은 통나무 위에 올라타던 시절이라 피카츄와 그나마 포켓몬 구실하던 둘이기에 어찌 보면 당연한 것 같습니다. 공식전도 회색체육관, 블루체육관, 연분홍체육관, 상록체육관 총 네 번의 체육관전에 출전했고 공식전 승률은 사 전 이 승 영 무 이 패로 오십 퍼센트의 승률로 전체 승률보다는 살짝 아쉬운 편입니다. 또한 피존투의 진가는 바로 언제나 피카츄를 노리던 로켓단의 기구를 조지는 데 있는데요. 이 새끼들이 맨날 피카츄를 긴빠이 쳐서 기구 타고 하늘로 튀기 때문에 지우는 언제나 비행이 가능하며 뾰족한 부위가 있는 포켓몬이 엔트리에 한 마리씩 있어야 했고 새로운 지방에 가면 해당되는 녀석들부터 잡는 클리셰가 생겼습니다. 신호지방에 도착 이후 피카츄가 납치당했을 때 하늘에서 피카츄를 찾겠다며 찌르꼬를 포획하는 장면까지 있기에
仲間にして空からピカチュウを探すんだ。
우연의 일치가 아닌 의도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야부엉은 성도 스타팅 다 잡고 잡았는데 라고 하실 수 있지만 성도지방에서 맨 처음으로 잡은 헤라크로스가 비행 타입만 아닐 뿐 비행이 가능하며 뾰족한 부위가 있다는 조건에 정확히 부합하고 갈로스에선 개구마르를 제일 처음으로 잡았는데 라고 하신다면 개구마르는 갑작스러운 간택에 더 가깝다는 소심한 변명을 해봅니다. 이상으로 깅피대전의 승자 피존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은 피카츄 다음으로 가장 지우와 오래 여행했던 현재는 오박사 연구소의 일 인자로 군림하는 이상해씨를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